썰매가 미끄러 나가지 않아서 눈을 좀 치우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썰매 타줄 수 있게 일자로 저기에다가 눈 한번 담아봐. 눈이 뭉쳐지나 한번 보게. 나 눈사람. 오빠 그래, 혼자 놀기 힘들지. 눈 바가지 다 담아봐. 여기. 딱. 떡방아 같다, 떡방아. <laughs> 와, 해 뜬다, 해 뜬다, 해 뜬다. 한 팍 이렇게. 오케이. 어이. <laughs> 야, 어디서 썩은, 썩은 걸 가져왔냐. 하나, 둘, 으차. 하나. 아, 아, 밟아.
눈이 안 뭉쳐져.
아, 안 빠지네.
눈이 안 뭉쳐져서 그래.
아이씨, 어떻게 해봐. 안 되네. 다시 해봐.
안 돼요. 안, 이게 안 뭉쳐지잖아.
아니, 그래도 살짝 해봐. 어. 물을 좀 묻혀야 되나? 다시 여기다 보봐. 좀 전에 보여줬었거든?
눈이 안 뭉쳐져.
됐어, 이제. 이거 얼마나 튄다고.
야, 어, 응. 일본 선수 한번 타봐. 일로 와봐. 너 이거는 왜 하나밖에 없어. 일로 와봐, 너. 박물관. 일본 선수 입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른 박물관 와봐. 어, 오케이. 어이구, 어떻게 방석까지 챙기니? 서울 놈은 역시 다르구만.
아, 저거.
어, 저거야, 고나. 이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응. 오, 앞으로 타는 거야? 제, 오, 제대로 하네, 제대로.
그럼,
와, 우리 친구는 제대로입니다. 딱 양반다리로. 우리는 저때 몰라가지고 뒤로 이렇게 하니까 힘이. <laughs> 오! <laughs> 어머머머머머, 잘 타네. 저번에 다 보완을 해놨기 때문에 확실히 썰매가 이제 제 구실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이 있으니까 저번에 썰매를 해보니까 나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금 길을 이렇게 닦아 놓으니까 아유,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눈사람을 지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눈이 가루눈이 돼 가지고 살짝 빛을 받으면은 그게 녹, 녹으면서 눈이 이렇게 덩어리로 뭉쳐지는데 지금은 눈이 이렇게 뭉쳐지지를 않습니다. 붓을 그냥 부서져 버리네요. 눈사람은 이따 오후 정도에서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오, 달려봐! 속도 한번 내봐. 아이, 꽃사슴이 <laughs> 워밍업입니다. 워밍업. <laughs> 어. 너 이거 언제 타보고 지금 타보는 거야?
어?
언제 타보고 타보는 거냐고.
어?
언제 타보고 타보는 거냐고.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가 몇 년 전이야? 응?
사십 년 전에.
<laughs> 삼십 년 전이라.
어, 이거 타봐.
아니, 나 타, 나보러 타보라고?
아,
아, 저거는 나는, 나는 안 되더라고. 나는 이런, 니네들은 남자들만 탔지, 우리 여자들은 이런 거 한 번도 안 타봤거든.
콕콕 찍어.
그러니까 꾹꾹 찍은데 잘 안 되더라니까.
어.
오, 이렇게 해서 힘을 쫙 밀어줘야 돼. 오, 오, 신난다. 오. 아, 이거 봐라. 눈, 눈 쓸어 놓으니까 이렇게 잘 되잖아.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두 개 가져와. 하나는. 어머, 너무너무 좋아. 너무 위로 잘 타진다. 오. 아, 어깨는 여전히 아프긴 아프다. 이, 여기 눈 좀 더 쓸어, 눈 여기. 어? 야, 박물관아, 여기 눈 더 쓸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여기가 우리들 안 되는 확실히 힘들어. 와, 역시 경험이라는 건 돈 주고 못 사는 거야. 진짜. 저번에 한번 시행착오를 겪어서 보완을 했는데 확실히. 우와, 안녕.
이가 잘 녹으려고 하는 거 그렇구만.
어, 어, 너무, 너무 잘 나간다. 어,
그래, 시간 가는지 모르고 타봐.
어, 다시 한번 타라. 다시 한번 타고, 너는 저걸 타고. 응, 타.
어?
타라고.
그래, 한번
빨리빨리 선수가 태, 선수 또 있어. 저거 두 개니까. 야, 오늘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자.
썰매가 두 개라고?
어, 썰매를 어, 타가지고 꼴등 난 사람, 꼴등, <laughs> 꼴등 난 사람 우리 오늘 뭐 내기 하자.
아이고. 정해졌지 뭐. 썰매가 어딨어?
썰매 어디니? 썰매 그거는 안 고쳤어 그때?
안 고친 것 같은데? 예, 그냥 이거 타.
아, 썰매 그거 줘. 나 그거 탈 테니까 너는 저거 타. 너랑 나랑 일로 와봐. 이것도 어, 어 그래, 이렇게 타봐. 너 일단 나가. 내가 뒤에 따라갈 거니까.
아이고, 땀나네, 씨.
어, 타. 재밌지? 재밌어 안 재밌어?
아이고, 아이고.
와, 저번 주에 너무 시행착오를 겪었는데 오늘 보니까 확실히 어, 썰매 그 스틱에 못이 이렇게 저번 건 짧았었거든요. 그래서 긴 걸로 이렇게 교체를 하고 난 뒤에 이렇게 오늘 해보니까 굉장히 잘 나갑니다. 저번에는 거의 일 미터도 못 나갔었잖아요. 저는 여기 이 썰매를 타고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놀러 오세요. 오늘은 아침이니까. 우와. 장갑을 끼고. 와, 그게 옷을 이렇게 덥다 더워. 으짜. 오빠!
이거? 오! 아, 이거는 눈에도 가보자, 눈에도. 아, 눈에는 안 나간다, 이것도. 이거 완전 잘 나가는데.
어?
오빠도 한번 타봐. 힘들어. 오빠 한번, 오빠 한번 타봐.
끌어, 끌어줘?
어? <laughs> 끌어줄 거야?
오빠, 그, 시간이 별로 없네. 야, 몰라.
죽, 죽어야 되니까?
아니야, 오빠야, 뭐야.
저기 저 카메라 있는데 끄는 거야.
나왔잖아.
어, 지금 나왔어? 뭐래?
뭘 뭐해, 싸워. 내 포기하려고.
아, 빨리. 저 카메라 있는 데로 가.
뭐, 카메라를 왜, 그냥 오빠하고 놀아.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일 분만 달립니다. 오빠 빨리빨리 달려야 돼. 달려. 오빠 뒤로 돌아서 다시 한번 달려가야 재밌지.
카메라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달려가봐.
야! 니가 끌어! 알아.
아니, 오빠가 한번 끌어줘.
니가 끌어봐.
오빠 한번 끌어줘. 아니야, 가만히 있어. 오빠 씻겨야 돼. 또 끌어. 저기 한 번만 갔다, 끝까지 한 번만 갔다 오자.
어.
눈, 눈밭으로 가, 눈밭으로. 오빠는 못 고른다, 제일.
아이고, 우리 동생 이름은 다 해주지. 왜? 오빠가 동생이 제일 좋아하거든. 오빠 돈 벌으면, 어?
오빠, 오빠 눈, 저기 눈, 눈, 어.
정이야. 정이야! 오빠 돈 벌면, 돈 벌면, 돈 벌면,
어? 어.
좋으면, <laughs> 앵글 짜는 그걸로 한 거예요?
예, 앵글로.
이거 타봐요. 이거 타.
이게 저게 닿더라고. 저거 날이 너무 세서.
이거는 철사줄로 했나?
아, 이것도 앵글이에요. 앵글이 근데 뒤집었어요.
아, 이래서 저 가끔 저 콱 박히구나.
근데 저거 저렇게 세우니까 저번에 아, 안 나가서.
아, 이거 박히면 안 나가.
예.
붙이면. 아이고, 땀나네, 씨.
어. 약간 이렇게 세우니까 훨씬 잘 나가더라고요.
예.
어, 이거 잘, 안 온다며.
뭐?
안 온다며. 얼음썰매 타러.
나 저기 뛰어가고 얘기했어. 야! 같이!
어머, 저거, 어머, 저거 좀 봐봐. 아가, 아가야.
같이! 같이!
탕말랭, 탕말랭.
야!
예.
동생아, 같이!
예.
너무 이쁘다.
저까지 가야죠. 카메라 앞에까지.
뭐?
야, 지금 카메라 앞에서 어디 가는 거야?
예?
저 정신병도 아니야?
어디까지 가? <laughs>
카메라.
카메라인 데까지 가.
너 사진 찍으려고.
응? 아니, 그냥 가서 좀, 아니야. 오빠 보이지도 않아. 저 빨리 잡아놔, 저기로.
형, 신이야.
일단 알았어. 저기까지 가.
너 신이야. 이거 하지 마, 그거. 쪽팔리게 하지. 왜 이미지를 이상하게 바꿔? 오빠 이미지를 왜 이상하게 바꿔?
오빠만 가.
아, 오빠 이미지를 왜 이상하게 바꿔? 오빠 시인 맞아. 대한민국 시인. 이제 왜 이미지를 이상하게 바꿔?
야, 부지런, 부지런히 다 땀이 날 때까지 뭐 한 번 타고 말고 저만큼 좀만 더 가, 조금만. 너가 한번 끌어줘봐. 시범을 좀 보여라. 꽃 쌌으면 어. <laughs> 오빠, 오빠 하지 마봐. 저 비켜봐, 저 카메라 보이게. 저쪽으로 가봐, 가봐, 가, 저건.
이거 어떻게 끓으나 한번 봐봐, 오빠가. 오빠 내 옷이나 좀 똑바로 걸어놔. 나 커피 들었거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에서는 안 나오는데. 안녕. 한번 달려갔다 오겠습니다. 오빠 비켜봐. 오빠 진짜 나 미치겠어.
해버려. 이거 벗어.
오빠 잠깐만 기다려.
뭐하는 짓거리야?
야, 오늘, 오늘 저 재미났네.
어?
재미났어.
그게 뭐하는 짓거리야? 어?
와, 사십 년 만에 타보네.
그래? 음, 꼴머리 쓰고?
아니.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오빠 이쪽으로 나와봐.
꼴머리 쓰고 사십 년 만에 탔어?
아니, 야, 여거, 여거,
카메라 앞에서 좀
벗어, 새끼야.
여거.
나와.
초등학교 때
벗고, 어?
야, 박물관 이쪽으로 나와.
봐봐. 어.
어, 야! <laughs> 진짜 오빠들 때문에 내가 저 일본 말이 말을 너무 만들어가지고 진짜 짜증이.
아, 깜짝이야.